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Woo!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추추TV 코코봉 코봉입니다. 아이고, <laughs> 너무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네요. 그쵸? 네, 다 그럴만한 사정이 있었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2019년 이제 마지막 달이잖아요. 자, 마지막 달에는 뭐가 있냐? 샤넬 코스메틱에서는 이렇게 연말 gift를 줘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게 등급별로 이제 선물이 나눠져 있고 증정 기간도 이제 이렇게 다릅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거는 그동안 제가 이제 받았었던 연말 gift들 중에서 이제 snowball들을 이제 데려다 놓고 여러분들한테 이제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됐어요. 자, 함께 보실까요? 자, 이 아이가 이제 2019년 snowball이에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잔! 잘 보이시나요? 잘 보이시나요, 여러분? 초점 잘 잡혀 있나요? <laughs> 항상 초점이 문제입니다. 초점이, 여러분. 자, 잘 보이시나요? 다시 흔들어 드릴까요? 쉐키 쉐키루, 붐 쉐키루. 잘 보이시나요? 굉장히 안에 보면 디테일해요. 네, 이게 이제 작년에는 비치 타올이 나왔었고, 재작년에는 또 작은 snowball이었고, 제가 기억이 잘 나진 않는데 어쨌든 이게 이렇게 연도별로 이렇게 블랙 gift라고 해가지고 나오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샤넬에 가서 <laughs> 열심히 돈 쓴 보람이 있죠? 자, 이제 똑같은 거 두 개를 받아왔습니다. 자, 이제 뒷면에서 이렇게 봤을 때는 왜 똑같은 게 두 개인지 궁금하시죠? 네, 카드를 두 개를 만들었으니까요. <laughs> 그래가지고 저는 연말 gift가 항상 두 개랍니다. 물론 두 개 실적을 다 똑같이 채워야겠죠?
이런 느낌이고요. 근데 이게 스노우볼이 좀 단점이 있다면 얘가 이제 조금 받은 지 한 몇 년이죠, 이게? 굉장히 오래된 것 같아요. 얘, 안 세워지네요. 얘 받은 지 되게 좀 오래됐는데 얘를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색이 이렇게 바래요, 안에 있는 아이들이. 그래서 조금 이거를 어떻게 애프터 서비스를 해달라고 할 수도 없고, 이게 제가 조명 아래에다가 놔가지고 더 이렇게 된 건가 싶기도 한데 찾아보면은 이렇게 됐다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예쁘긴 한데 이 시간이 지나면 여기 트리에 이거 샤넬, 이거 샤넬, 이거 얘 로고 이거 보이나 이거? 잡히나요? 잡히나요 이거? 이 트리 맨 위에 요거 트리 맨 위에 요거 보여요? 너무 디테일하고 귀엽죠? 그리고 얘 다음에 나왔던, 아이고 <laughs> 네, 양털 러그를 준비해가지고 특별히 좀 예쁘게 보여드리려고 한 건데 자꾸 쓰러지네요. 그 다음에 요 작은 아이를 받았었어요. 얘는 정말 아무것도 없죠, 그쵸? 딱 그냥 넘버 5 향수 병이 안에 들어있는데 그냥 특별할 것도 없고, 그 다음에 어디 갔니? 어디로 갔니 얘야? 떨어졌어. <laughs> 이거 보이시나요? 이런 귀요미도 나왔었어요. 선물로. 너무 귀엽죠? 저는 항상 두 개씩 받아가지고 이제 아는 지인분들한테 선물로 드리거나 하고 나서 남은 아이들을 이제 데리고 있던 아이들을 오늘 이제 연말 선물을 받아온 김에 우리 츄츄님들한테 그냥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영상을 이렇게 준비하게 됐어요. 나머지는 그냥 귀여운 미니어처들 이런 애들 데려다가 옆에다가 이렇게 놨습니다. 벌써 2019년 한 해가 다 가고 있네요. 그리고 이거 리본 이것도 예쁘죠? 이거 딱 이 홀리데이 딱 시즌에만 이렇게 예쁜 리본이 나온답니다. 연말 선물도 받으러 갔다 그냥 갈 또 그냥 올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작은 아이들 몇 개 데리고 왔어요. 2019년 마무리 잘하고 계신가요? 크리스마스 선물은 뭐 살지 다들 정하셨나요? <laughs> 산타 할아버지가 오실까요? 착하게 2019년 사셨나요? <laughs> 저희 아이들은 산타 할아버지를 지금 엄청 기다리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산타 할아버지가 꼭 찾아오실 거예요. 전 초등학교 때까지 산타를 믿었거든요. 지금도 믿어요, 편집자님. 25일 기대할게요. <laughs> 남은 한 해 이제 며칠 안 되잖아요. 마무리 잘들 하시고 즐거운 성탄절 보내시고, 스노우볼이 이제 이렇게 있다 이런 거 보여드리려고 한 거니까 다음 영상에는 좀 더 좋은 팁, 쇼핑 팁 같은 거 가지고 찾아오도록 할게요. 사랑하는 가족분들하고 같이 즐거운 연말연시 보내세요. 여러분, 츄츄님들 사랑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꾹 눌러주세요. 안녕.